잘 치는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잘 치는데? 나중에 저기 삼촌이랑 단식 한번 할래? <laughs> 포핸드 먼저 한번 쳐볼까? 선생님이랑? 파이팅! 오, 다시. 그치, 다시, 다시. 스윙, 그치, 다시, 둘, 그치. 자, 우리 치고 스톱. 그치. 선생님이랑 이렇게 피니시 한번 딱 멈춰볼게.
네.
자, 하나, 둘, 둘. 그치. 이렇게 멈췄을 때, 선생님 봐봐. 우리가 이렇게 멈췄잖아. 그럼 다가 여기까지만 해도 돼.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가 일로 넘어져야 될까요? 일로 넘어져야 될까요?
일로?
이쪽으로 넘어져야 돼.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생님 봐봐. 여기서 뒤로 이렇게 누워버리면 안 되고, 옆으로 이렇게 슉 날아가야 돼. 그렇지. 한번 해볼까? 자, 우리 치고 나면 이렇게 딱 멈추는 거야.
네.
자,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하면은 딱 균형이 딱 잡히지.
네.
근데 우리 원래 쳤을 때 막 이렇게 치면 안 돼. 알겠지? 자, 하나, 둘. 그렇지. 오, 좋다. 자, 치고 스톱. 그렇지. 일로 넘어지지. 그래서 선생님 보면은 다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가야 돼. 알겠지?
네.
한번 해볼게요. 자, 둘, 셋. 그렇지. 다시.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더. 자, 마지막 스톱. 그렇지. 잘했어. 다음 선수 누구 좋아해?
네?
선수 누구 좋아해?
옛날에 얘기했는데.
알카라즈?
네.
그치? 알카라즈 할 때 이렇게 멈추잖아.
네.
근데 선수들이 막 이렇게 멈추진 않는단 말이야. 그치?
네.
그래서 스윙을 쭉 끝까지 해줘야 돼. 알겠지?
네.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준비. 자, 하나, 둘. 그치. 자, 둘. 오케이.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더. 치고 마지막 스톱. 오케이. 오. 잘하는데? 우리 멀리 가는 것도 한번 쳐볼까? 자, 준비.
멀리.
선생님 멀리 줄 거야. 알겠지? 자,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둘. 다음 오픈 스탠스도 할 줄 알아?
네?
오픈 스탠스도 할 줄 알아?
네.
아, 진짜? 그렇지. 우리가 선생님이 하나 알려주면은 공이 너무 멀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close를 해야 될까? 오픈으로 해야 될까?
오픈이요.
그렇지. 근데 우리가 억지로 이렇게 close로 다 닫을 필요는 없어.
네.
우리가 멋있게 공격하고 싶을 때는 딱 닫아주고, 그게 아니고 수비할 때는 딱 오픈 스탠스로 멀리 보내주고.
네. 네.
알겠지?
네.
한번 선생님 빠르게 줘볼게.
네.
자, 준비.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오케이. 다시. 자, 오픈 스탠스 높게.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더. 자, 하나, 둘. 잘하는데?
나중에 저기 삼촌이랑 단식해도 이길 수 있겠다.
네?
<laughs> 자, 여기 봐봐. 선생님, 오픈 스탠스를 딱 놨잖아.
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쳐야 될까? 높게 쳐야 될까?
앞으로.
앞으로야?
아, 위로 쳐야 돼요.
그치. 우리가 선생님이 멀리 줬잖아. 그럼 우리가 막 달려가서 수비를 하잖아. 그러면 높게 쳐야 준비할 시간을 벌 수가 있어. 그치? 근데 우리가 앞으로 치면 공이 빨리 가잖아. 그럼 상대가 우리한테 더 빨리 치겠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천천히 보내서 자세 잡고 그 다음 공을 더 힘있게 빵 치면 돼.
네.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는 멀리 가서 오픈 스탠스 하나 치고 높게 멀리 칠 거야. 하나는 앞으로 들어오면서 close로 닫아서 힘있게 한번 빵 쳐볼게.
네. 네.
자, 화이팅. 자, 멀리 가서 수비하고. 그렇지. 자, 이쪽 왔다가 <laughs> 자, 찬스로 왔어.
네.
잡아서. 그렇지. 오. 잡아. 우리가 사이드로 멀리 빠지는 거는 수비하고, 그 다음에 앞에서 오는 거는 딱 잡아서 멋있게 공격하고.
네.
알겠지? 자, 준비. 자, 가서 수비 한번 하고. 그렇지. 자, 이쪽 와서 어디 갔죠? <laughs> 다시. 자, 들어와서 공격. 그렇지. 오, 잘했어. 이렇게 들어오면서 치는 거는 공격. 우리가 자세가 무너지고 오픈 스탠스는 조금 더 수비를 해줘야 돼. 선생님 이제 더 멀리 줘도 돼? 더 멀리 주면 갔다가 빨리 와야 돼. 알겠지? 자, 가서 오픈 스탠스 쭉 멀리. 그렇지. 자, 들어오면서 공격 쭉. 그렇지. 잘했어. 공이 날아간 이유는 우리가 공격할 때는 스윙이 앞으로 나가야 돼. 가로 스윙으로. 근데 수비할 때는 나달 알지? 와이퍼 스윙처럼 이렇게 높게 가야 돼. 그렇지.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출발. 자, 멀리. 오케이. 자, 들어오면서 스윙 앞으로. 그렇지. 오. 잘하는데? 다시 한 번 더. 자, 멀리 보고. 쭉. 오케이. 자, 들어와서 공격. 오케이. 오. 자, 이제 선생님이 조금 높게 줄 거야.
네.
한번 해볼게. 자, 준비. 둘. 그렇지. 다시. 둘. 오케이. Good. 다시. 둘. 오케이. 다시 하나 더. 둘. 오케이. 자, 우리가 높게 왔을 때는 스윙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이 이렇게 높게 왔어.
아, 그럼 위에서.
그치. 위에서 하는데 한번 테이크 백 해볼까? 자, 임팩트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나와볼까? 쭉 여기서 나왔잖아. 임팩트가 여기서 맞아야 돼.
네.
그리고 슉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다가 약간 내려오는 거를 이렇게 눌러버려. 그러니까 우리가 공이 멀리 안 나가지.
네.
그래서 앞에서 쭉 나가줘야 공이 더 멀리 가요.
네.
높은 거는 앞으로 더 스윙해줘야 돼. 알겠지?
네. 네.
자, 준비. 자, 둘. 그렇지. 다시 갔다가 둘. 그렇지. 자, 빨리 갔다가 자, 둘.
오케이. 오. 자, 우리 크로스 쳐볼까? 크로스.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크로스. 그렇지. 자, 선생님이 크로스를 되게 치기 쉬운 걸로 알려주면 여기 옆에서 볼까요?
네.
여기 옆에서 선생님 봐봐요. 자, 그리고 여기 절로 크로스를 치잖아.
네.
근데 우리가 이게 팔로 이렇게 꺾으면은 보내기 힘들지.
네.
그러면 몸을 더 여기서 절로 이렇게 열어줘야 돼. 몸을 더 저쪽으로 이렇게 보여주면은 절로 보내기가 쉬워. 그치? 근데 우리는 이 팔로 이렇게 꺾으려고 하면은 되게 힘들겠지?
네.
그래서 몸을 저기까지 보여줘야 돼. 그럼 크로스 치기가 쉬워. 자, 우리 테이크백 한 번 더 해볼까? 이쪽까지 와서.
네.
하나, 둘, 자, close 스톱. 딱 close로 스톱. 타점이 여기일까요? 여길까요?
여기요?
그렇지. 여기서 스윙 해볼까? 테이크백 해서 이렇게 보세요. 와서 자, 여기서 스윙. 그렇지. 그럼 절로 보내기 쉽지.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칠 때 절로 안 가는 이유가 다시 테이크백 해볼까? 타점이 여기 있어. 그럼 가기 어렵지.
네.
그치? 그래서 우리 조금 더 앞에다 놔야 돼. 다시. 자, 둘, 셋. 그치. 다시. 자, 둘, 셋. 그렇지. 잘했어. 지금처럼 타점 앞에. 오케이. 다시. 타점 앞에. 그렇지. 다시. 자, 타점 앞에. 잘 치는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예, 잘 치는데? 나중에 저기 삼촌이랑 단식 한번 하자. <laughs> 근데 너무 밝게 있는 것 같아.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 아, 이게 약간 스타성이 <laughs> 있는 약간 그런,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아, 이러다 아, 여기. 이러다 딴 데 가면 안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좋은 것 같아. 지금 딱 즐길 때. 더 즐기다가 만약에 이제 정말 본인이 테니스를 정말 이거는 내 업을 하고 싶다고 느낌이 오면 본인이 더 몰입이 될 거라서 네, 그런 거는 스스로 느끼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천천히
아, 나 사인.
찍은 거, 찍은 거.
괜찮? 재밌게.
근데 너무 관심인데.
과연. 오! 있네.
오, 뭐야?
그 여기다가 써줘야지.
뭐야?
다음 한글로 이름. <laughs> 오, 사인 있네. 오.